안녕하세요, Daddy Bae예요. 오늘 영상은 인천 아이와 가볼만한 곳 국립인천해양박물관 2024년 말에 개관하여 첫 특별전시 순항 새로운 여정의 시작이라는 주제로 특별전시가 있었는데요. 예로부터 바다는 사람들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살아왔었다고 해요. 바다를 삶의 터전으로 살면서 풍어를 기대하며 굵은 땀방울을 흘려가며 바다에서 열심히 일했던 사람들의 흔적이 있답니다. 어촌 사람들의 삶은 바다를 닮아서 그런지 항상 쉬지 않고 분주하게 하루를 보내고 잔잔했다가도 거센 파도를 일으키는 바다처럼 그들의 삶도 굴곡진 삶을 살아갔다고 해요. 그리고 바다에서 작업하는 해양산업 작업자들도 여름에는 뜨거운 햇빛을 받아가면서 겨울에는 차가운 바람을 맞으면서 일을 했었지요. 그리고 손때 묻은 기름때 묻은 그들의 기록들을 통해 그들의 고된 하루를 엿볼 수 있었으며 그들의 노력으로 우리의 산업이 발전되고 우리의 삶이 변화되었기도 했지요. 그리고 또한 바다에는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예기치 못한 사고가 있습니다. 인명구조와 선박인양, 항만 건설 등 바닷속에서 다양한 작업들을 수행하기 위한 수중 환경에 맞춰진 특수 장비들도 있어요. 우리가 바다에 가면 멀리 바다를 보게 되는데요. 바다의 그 지평선이라는 걸 보게 되지요. 그 지평선을 끝에는 무엇이 있을까 한 번쯤은 생각하면서 바다를 가게 되는데요. 옛날 사람들도 바다의 지평선을 보면서 바닷길을 열게 되었고 그 길을 따라 세계의 사람들이 연결되며 인류의 역사와 문화가 발전됐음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해기사, 선박 운항에 필요한 전문 지식을 습득하고 정식 면허를 가진 항해사, 기관사, 도선사 등이 있는데요. 그것 해기사가 되기 위해서 공부하는 사람들의 그런 내용들까지도 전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선박은 바다의 길을 개척하며 사람과 물자를 싣고 인류의 문명을 발전시켜 왔는데요. 선박의 구조의 결함은 성능과 안전성에 영향을 미쳐 심각한 해양사고를 일으킬 수 있기에 선박의 설계 및 도면 작성해야 하는 데 있어서 매우 섬세하고 정밀하게 작업이 요구된다고 해요. 그래서 그거와 관련된 내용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역사란 우리 무엇일까요? 사학과를 처음 진학하게 되면 역사 개론 시간에 배우는 첫 수업이 바로 역사란 무엇인가라는 내용입니다. 이때 우리가 배웠던 랑케의 실증주의 사학, E.H. 카의 상대주의 사학 등 여러 가지 사관들을 배우게 되는데요. E.H. 카에는 역사는 과거와 현재의 끊임없는 대화라고 하였어요. 이것처럼 사라져가는 과거의 기억을 현재의 우리의 역사관을 가지고서 오늘을 돌아보며 내일을 준비하는 것이 바로 역사인데요. 과거 해양조사 연구자들은 어려운 환경 속에서 미래 세대를 위해 해양 환경의 변화와 해양 자원 분포를 파악하기 위해 노력을 멈추지 않고 있다고 해요.
그렇게 쌓인 해양 조사와 연구 자료들은 오늘날 해양학 발전의 초석이 되었으며 바다와 함께 공존하는 내일을 열기 위한 다양한 시도와 노력들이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요새 아이들 겨울방학 기간이죠. 겨울방학 기간 동안에 아이와 함께 근교여행 인천 월미도로 여행 가셔서 인천 아이와 가볼만한 곳 국립인천해양박물관에 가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떠더던 떠더던 끝.